네, 반갑습니다. 메이저 주식티비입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오늘은 자, 제일전기공업을 자, 차트 분석 리뷰를 드릴 건데요. 자, 앞에서도 사월 십일일 날 영상으로 자, 분석한 바가 있는데, 자, 이 동그라미 부분, 이 부분이죠. 자, 여기서부터도 지금 큰 상승 나오면서, 그리고 금요일 날 한 번 더 지금 일봉으로 한 단계 상승 한 번 더 나왔잖아요. 자, 여기서 한번 추천드리고 나서 자, 이렇게 올라가지고 자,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는데요. 자, 금요일날 기사를 한번 볼게요. 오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제일전기공업 미 바이든 자, 송전선 십육만 킬로미터 교체 미국 최대 전력관리사 이튼에 AFCI PCB 독점 공급한다면서 자, 상승이 이어졌고요. 다시 자, 차트를 보게 되면은 자, 월봉에서 한번 볼게요. 자, 월봉에서 자, 삼 년 가까이 이렇게 하락을 쭉 해왔잖아요. 자, 하락 후에 자, 이 만원 부근에서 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지금 나와 주었고요. 자, 바닥의 신뢰가 굉장히 높고요. 자, 이제 자, 상승 시작이고요. 이 만 오천 원 부근을 자, 안착해 준다면 아직도 더 갈 자리가 있어 보이고, 자, 최대 거래량까지 지금 나와 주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자, 추세 각도 지금 너무 좋고요. 자, 일봉에서 추세 각도 지금 너무 좋고, 자, 금요일도 지금 이 천백만 주가 나와 주면서 자, 거래량도 실렸고요. 전형적인 지금 N자형의 자, 상승이고요. 자, 금요일날 자, 전선주 그리고 전력 설비주 모두 급등해서 자, 다음 주도 이어질 전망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여기 보게 되면은 자, 뭐 대원전선, 가온전선, 대한전선 다 지금 급등 나왔는데요. 자, 다음 주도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은 자, 일 차 목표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 차 목표가는 자, 만 오천 원 안착하게 되면은 자, 이만 삼천 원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